안녕하세요. 시니어클럽 시클의 피입니다. 오늘은 스마트폰으로 각종 공연 티켓 예매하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컴퓨터가 없으시거나 인터넷 환경이 좋지 못하거나 피씨에서 카드 결제가 힘든 경우에 스마트폰에서 인터파크 어플을 다운받아 예매해 보시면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시니어클럽은 시니어분들의 편리한 디지털 생활을 위해서 매주 콘텐츠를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면 업로드되는 콘텐츠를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 단계 인터파크 어플 접속하기, 이 단계 공연 정보 찾기, 삼 단계 예매하기 순으로 안내해 드릴 텐데요. 인터파크 어플 다운로드 이후에 티켓을 예매하기 위해서는 인터파크 어플 로그인이 필요합니다. 로그인 화면은 별도로 준비하지 않았으니 이전 영상을 참고해서 네이버로 로그인 하셔도 좋습니다. 구글 플레이 등에서 인터파크 티켓 어플을 설치하고 열기를 눌러주세요. 이미 설치된 경우에는 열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접근 허용을 확인해 주시고 시작하기를 눌러주세요. 정보 알림에도 동의를 해보겠습니다. 인터파크 티켓 어플 화면을 아래로 내리시면 Today's Pick Ticket Open에서 스포츠, 공연 정보들이 나옵니다. 여기서 선택하셔도 좋지만 화면 가장 위쪽에 있는 전체 메뉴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뮤지컬, 콘서트, 연극, 클래식 등 각종 행사의 성격에 따라서 메뉴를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콘서트를 선택해서 상세 정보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전체를 선택하고 아래로 내리시면 콘서트 정보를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공연 하나를 선택해서 예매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콘서트 정보에 들어가면 좌석 가격 정보나 할인 정보, 관련 공연 정보, 공연장 위치 정보 같은 것이 제공이 됩니다. 예매하기를 누르고 공연 날짜, 시간을 확인하시고 원하는 시간을 선택하시면 공연장 좌석의 규모나 모양이 확인이 됩니다. 전체 그림에서 구역을 선택하여 좌석을 확인하실 수도 있고 위쪽에 좌석 가격 보기, 잔여 좌석 보기를 통해서 개별 선택하실 수도 있습니다. 잔여 좌석은 색깔 표시가 되고 잔여 좌석이 없는 경우에는 회색 표시가 됩니다. 이 중에 한 좌석을 선택하고 티켓 가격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할인 정보를 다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티켓은 직접 수령과 배송이 가능한데 직접 수령 선택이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배송을 선택하면 배송지를 입력하고 봉투를 선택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저는 일반으로 한 장을 선택해서 예매해 보겠습니다. 선택하실 때에는 영이라고 된 곳을 클릭하고 숫자를 입력하거나 화살표로 숫자를 더하거나 뺄 수 있습니다. 선택이 끝났으면 결제 방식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결제 예정 금액을 확인하시고 결제 수단을 선택하겠습니다. 인터파크 페이가 기본 결제 수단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요. 다른 결제 수단에서 무통장 입금이나 카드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무통장 입금을 할 은행과 약관 동의를 눌러주시면 빨간색으로 결제하기 버튼이 활성화가 됩니다. 무통장 입금의 경우에는 결제하기를 누르면 예매가 바로 완료가 되는데요. 입금 마감 시간을 확인하시고 그 전에 꼭 입금을 해주셔야 됩니다. 시간 내에 입금이 되지 않으면 예매가 취소되니까 주의해 주시면 됩니다. 예매가 완료가 되면 예매 결과에서 예매 확인과 예매 취소가 가능한데요. 예매 취소를 하려면 처음에 로그인했던 정보로 로그인하셔서 취소하시면 됩니다. 공연이 매진이 돼서 잔여석이 없다면 대기 신청이 가능합니다. 앞서 좌석 선택 화면에서 전부 회색으로 표기된 경우에 오른쪽 아래 예약 대기 신청에 들어가시면 좌석을 선택하고 예약 대기 신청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만 예약 대기 신청은 카드 결제하고 예약이 되지 않을 경우에는 취소하는 방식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요. 이 점을 미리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영상을 한번 보시고 어플에 들어가셔서 테스트를 해보시면 금방 따라 하실 수 있습니다. 현금 입금으로 선택하시고 예약 취소를 해도 괜찮으니까요. 시범 삼아 한번 예매해 보시면 어떨까요? 편리한 디지털 생활을 위해서 알고 싶은 정보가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언제나 환영입니다. 감사합니다.